하나님 말씀 안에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 내가 쳐서 복종해서 내가 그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멘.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소명은 뭐예요? 여러분 뭘 많이 하고 뭘 좋게 하고 응? 아니에요. 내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품어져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서 내 안에 진정한 빛의 나라, 생명으로 가득하고 빛에서 어디요?
아멘.
이 땅에, 이 세상에, 이 땅에 사랑과 이 땅에 드러내는 거예요.
아멘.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아멘.
직분 뭐 선교사 되고 뭐 돼서 뭐 할 건데 그렇게 다 해보면 하나님이 알아서 또 알아서 그건 하나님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주님으로 충만한다면 우리가 그잖아. 어떤 때는 보면 어떤 때는 엄청 혼내게 할 것도 그냥 아유 이러고 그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아무것도 아니 갖고도 막 버럭버럭 소리 낼 때 있지 없어? 있어 없어? 뭐가 문제야? 밖에가 문제야? 내가 문제야? 내가 문제예요. 어떤 때는 지나가잖아. 그냥 막 이거는 가만히 안 있을 수가 없는 상황도 어떨 때는 어때요? 그냥 패스야. 이럴 정도로 뭐 이상하게 됐나? 이럴 때 우리는 그냥 거기에 대해서 무관심이잖아. 어떤 때는 아무것도 아니 갖고도 막 굉장히 예민해가지고 막 그럴 때가 있어 없어? 그럼 그게 외부에서 때문에 그래? 내가 내 마음에서 때문에 그래? 내 마음이야. 하나님 여러분 마음을 정직한, 그래서 다윗이 정직한 영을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정직한 영을 주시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 정직한 영, 나를 하나님 성결케 하시라고, 정결케, 나를 정결케 하시라고 했어.
아멘.
정직한 영이 나를 정결케 하기 때문에 나는 정직한 영, 정결한 영은 어둠과 같이 쎄쎄쎄 안 해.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다툼이 오는 것은 정욕으로부터 온다는 거야. 그래서 정욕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는 싸움이 있어 없어? 없어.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화목하게, 화목으로 하나가 되게 하신 거야. 그래서 진정한 화평케 하는 자는 의의 열매를 먹는다잖아. 우리가 그래서 말씀 속에서 우리가 이것이 이렇다 저렇다 지금 제가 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 원리를 가지고 이 원리 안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주시는 것을 생성 받아서 그것으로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다 땅으로부터 오는 거다. 땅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정욕은 뭐예요? 내가 원하는 거, 내 중심, 응? 내가 좋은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이것이 옳다라는 그것으로, 내가 옳다 그것으로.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의 원리 속에서 여러분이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님이 주시는 그 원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풀어가야 된다는 거야.
아멘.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없어. 저 또한 성령님을 통해서 어떤 상황과 사건 속에서 어떤 그 왕 통해서 지혜를 주시잖아. 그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에게는 항상 악이 뭐냐? 우리에게 인간에게는 두 가지 악을 행했다는 거야. 어? 하나님은 예레미야 2장 13절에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또 밑빠진 독처럼 물이 스스로 웅덩이 봐서 그 물이 그 웅덩이에 채워지지 않게 터진 웅덩이란 말이야. 그래서 생수이신 하나님을, 생수를 우리는 포기하고 폐수를 먹은 거야. 사단 오물 폐수. 우리를 죽이는 폐수를 먹은 거야. 육신은 폐수를 먹고 사는 거야. 육신은 사망이야. 죽음이야. 죽은 자는 뭘 먹어? 죽어 있는 걸 먹는 거야. 응? 폐수. 생수이신, 그래서 생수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없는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목마르지 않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응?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강이 되어주시고, 할렐루야, 생명의 떡이 되어주시는, 응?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채워지는 게 말씀으로 채워져야 한다는 거지. 그래서 세상에서는 그것이 안 채워지기 때문에 세상에서 더 성공하려고 그래. 누구보다 성공하려고 그래. 응? 누구보다 더 많이 열심히 일하려고 그래. 가만히 있으면 허하니까. 항상 공허하니까. 그래서 세상에서 안 그러면 돈 있으면 중독되는 거야. 알코올에 어떤 것에 보면 거기에 중독이 돼버려. 미쳐버려 그냥. 왜? 그렇게 미치기라도 해야 채워질까봐. 한 곳에 막 미쳐야 마음이 뭔가 해소가 될 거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중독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되고 예수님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안 채워지니까, 진짜 믿음으로 채워지는데 안 채워지니까 굶주리는 하이에나처럼, 응? 오히려, 응?
굶주린 그 짐승처럼 사자처럼. 그리고 이 세상에서 지금 뭘 먹어야 내가 이 목마름이 이 갈증이 해소될까 하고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이 몸뚱아리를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벌어서 돈을 많이 있지만 또 안 되니까. 또 돈 가지고 돈은 있지만 안 돼. 이게 해소가 안 되는 거 뭐예요? 돈을 갖고 어떻게 사용해? 안 좋게 사용해. 더럽게.
아멘.
그래서 가서 호스트바 가고, 여자들도 호스트바, 남자들은 호스테스 막 이런 술집 가서. 봐봐, 이번에 그 누구야, 그 영화배우 마약을 3억 5천만 원어치 샀대. 마약을. 부부지간에 막 좋게 막 TV에 부부지간에 막 드라마에서 새끼들하고 막 좋은 걸로 막 이렇게 메타를 찍었는데 보니까 수요인도 부부였다잖아. 겉으로만. 그리고 남자는 이 연예인들만 가는 바가 있대. 일반인한테 가면 이게 누설되잖아. 연예인들만 가는 거기 가가지고 마음 놓고 돈 1,000만 원, 2,000만 원 마음대로 거기 그 여자들 같이 거기서 왜 같은 연예인들이나 그러니까 흠이 없잖아. 그런 바가 있대. 그 레벨이 틀려. 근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이 땅에 난 레벨이 틀리지. 노는 물이 틀려. 우리는. 그걸 알아야 돼. 우리 또 노는 물이 틀려.
아멘.
우리는 생명 안에서 놀고 저들은 죽음 안에서 노는 거야.
아멘.
왜 저렇게 우리 같으면 그렇게 잘 나가고 지금도 영화가 몇 편 또 계속 찍어야 되지. 지금 또 곧 있으면 상영하는 이 사람이 주인공인데 상영하는 곧 있으면 상영하는 것이 지금 <laughs> 어떻게 돼? 상영을 못해. 뭐 1,000억인가 뭐 얼마가 이게 저기 되고 그래갖고 그 투자한 사람들이 다 지금 뿔뿔이 헤어져갖고 지금 완전 인생이 망조 걸린 거야. 거기에 그렇게 했는데 순간에 그렇게 잘못되면은 이게 인생이야. 왜 그렇게 마약까지 가겠어? 그렇게 잘 나가지, 인기 받지, 뭐 결혼도 했지, 애도 있지, 뭐가 있겠어. 근데 끝내는 음란이지. 음란으로 가서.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 음란 속에서 그 짜릿한 그 육감, 육적인 쾌락 속에서 쾌락. 근데 그것도 안 되니 여자들하고 하는 것, 그것도 안 되니까 그냥 마약을 통해서. 그 마약 먹으면 계속 몇 시간을 계속 뿅 하고 떠 있잖아. 그 맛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렇게 돈 안 주고도 그보다 더 <laughs> 후유증이 없고 후유증이 없는 <laughs> 하나님으로 우리는 얼마나 감사해.
아멘.
그렇잖아요.
아멘.
세상과 나는 간곳 없다니까.
나 여기까지 오면서 별소리 다 듣고 있고, 나 여기까지 오면서 여러분들 뭐 말 안 하는 것도 있어. 나도 많아. 다 또 뭐 여러분에 대해서도 또 막 그거하고 나하고는 상관없다니까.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야. 땅 위에서 지어진 스토리하고 땅 위에서, 하늘 위에서 지어진 스토리. 우리는 그 스토리 안에 하나님의 매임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매임을 가진 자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들하고 우리하고는 차원이 달라. 응? 정신으로 말하는 자와 우리 영으로 말하는 자는 정신과 영이 어디서 비교가 돼? 응. 근데 우리는 또 그렇게 그것이 또 우리에겐 박해고 그걸 우리가 체질화 시켜야 돼. 당연히 그것은 틀이기 때문에 싸움이 있는 거고 불협화음이 있는 거야. 이걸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돼.
아멘.
받아들여야 돼. 그렇지만 우리 안에서 오직 주님으로 우리는 가득 찼을 때 전혀 그들을 무시해버려. 그냥 무시해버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무시 안 하면 여러분이 거기 올무에 걸려. 무시해버려 그냥. 그게 무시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막 나를 쳐. 무시될 때까지 아직도 내가 살아있습니다. 주님 아직도 내 감정이 살아있습니다. 막 주님 앞에 나를 쳐봐봐. 놀랍게 하나님이 역사해버려요. 하나님 다 눈을 가려주고 하나님 눈 다 가려줘. 어? 다 가려줘. 하나님이 하시는 건요. 다 가려주시고 다 하나님 인도하세요. 우리가 무서운 할 거 없어. 할렐루야.
아멘.
예. 이제 유튜브 뭐 본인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 왜 또 거기서 또 그래? 응? 응. 이미 나왔어. <laughs> 박수 치는 거 봐. 은혜 받았네. 은혜 받았어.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꼭 지켜야 한다. 생명은 우리 마음에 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요동하지 않고 내 마음에 내 감정에 내가 요동하지 않는 것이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 정욕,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뭐예요? 세상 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세상 영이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우리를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의 광채, 그리스도 안에 내가 들어가지 못하게, 그리스도의 빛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우리가 그 말씀을 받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야.
아멘.
여러분 생각 속에 혼미한 것들, 그런 것들이 뭐예요? 그게 어디서부터 와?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아멘.
혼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혼의 것들이 그렇게 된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오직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주님이 그것을 다 받아야 돼. 이제는 내가 받는 게 아니라 주님이 받아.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어? 응. 내 안에서 반응하시고 내 안에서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안연해, 안전해.
아멘.
응. 주님이 가만히, 오히려 그러면 가만히 그냥 그래, 나는 죽었다. 그래요. 그렇게 해라. 반응 않고 있어도 이긴 자야. 그럼 하나님이 싹 그거를 처리해버려.
할렐루야. 차 처리됐어요?
예, 이제 됩니다, 이제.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그래서 원수는 어디에 있다? 원수는 바깥에 있는 게 원수다? 내 안에.
아멘.
내 안에 원수의 영이 있다. 할렐루야. 그것이 내 감정 속에서 나를 홀리고 있다. 나한테 감정을 부추겨. 혈압을 올라가게 만들어. <laughs> 머리 막 혈압 올라가게 만들어. 막 심장이 두근거리게 만들어버려. 막 손발이 떨리게 만들어. 막 눈꼬리가 막 올라가게 만들고 입이 삐죽삐죽삐죽하게 만들어. 막 입으로 막 원망하고 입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뭔 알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 권세 원수를 이겼다 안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 이제 높은 차원으로 들어가세요. 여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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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차원에서 여러분 더 올라가세요.
아멘. 아멘.
그 높은 차원 누가? 웬만한 사람 그 높은 차원에서 못해. 높은 차원에서 여러분 여유있게 그들이 보지 못한 것, 그들이 알지 못하는 그 높은 곳에서 여러분 여유있게 안전하게 할렐루야 릴렉스하게 숨을 쉬어가면서 여가를 즐기면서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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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안식하면서 콧노래 부르면서 예, 여러분 그것들을 통치하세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악한 것들이 엄청나게 방해하고 있지만 그 방해가 있는 것은 어떻게 한다? 살아있다는 증거야. 할렐루야.
아멘.
절대로 여러분 생각 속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을 혼란하게 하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지 않아. 그거는 사단이 지금 고춧가루 뿌리는 거야. 고춧가루. 그 말하니까 하여튼 고춧가루가 돌았어요. <laughs> 고춧가루가 돌았어요. <laughs> 고춧가루가 하여튼 천사를 통해서 김장 때 50포기 한다니까 하여튼 고춧가루가 돌았어요. 고춧가루를 주님이 또 없는 줄 아시고 제공해 주시는 주님 너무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속지 마시고 내 속에 있는 혼의 자아, 육적 자아 이것은 자꾸만 세상을 보게 하고 세상을 사람을 보고 세상의 이치를 보고 있다. 그러나 오늘도 영 그리스도의 자아, 그리스도의 진정한 우리가 생각 속에 내 생각이 그대로 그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 능히 능히 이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살아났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힘을 얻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권세를 가졌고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받았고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이제 마음의 할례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주셨고 우리가 생전이 되었고 우리의 주인은 누구요?
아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 가서 싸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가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아멘.
힘만 빠지니까.
아멘.
네. 절대로 내가 싸우지 마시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율법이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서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고 우리는 의인이 되었다.
아멘.
로마서 6장 11절에 죄로 죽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산 자가 되었다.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할렐루야. 우리의 높음과 깊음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주셨고 영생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자유를 주셨고 해방을 주셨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어린아이나 노약자나 차별이 없게 만들었어. 근데 나는 차별을 두고 있는 거야. 근데 나한테 속지 마. 내 마음속에 오는 지금 이치에 속지 마. 우리 차별이 없는 거야. 여러분이 그런 믿음을 딱 취했을 때 하나님이 딱 움직여버려.
아멘.
할렐루야. 나 아직도 내가 그 말씀이 아닌 다른 세상에 있는 육적인 걸로 내가 그걸 붙들고 있으면 사단이 나를 계속 폐기친다. 응? 팽이쳐, 팽이쳐. 막 패대기쳐. 패대기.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너희 속에 하나님 영이 거하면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 내 주님이 내 안에 그것만 여러분 매일 가면서 내 안에 주님이 사신다. 내 안에 주님이 하신다. 내 안에 주님이 다 모든 걸 말도 하시고 뭣도 하시고 주님이 하신다. 오늘도 주님이 하신다. 주님이 하세요. 주님 앞에 내어드리세요. 응? 기도 막 해주시옵소서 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고? 내 안에 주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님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의 죄는 죽은 것이고 영으로 우리는 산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이 말씀이 영으로 여러분이 알았다면 이제 육을 다스려야 돼. 육에 있는 감정, 육에 있는 정신, 육에 있는 사고, 이성, 논리, 이 머릿속에 있는 나의 가치관, 이성, 이걸 다스려야 돼. 그래 여러분이 팔딱팔딱 안 해. 응? 응. 우리가 하긴 해도 약해. <laughs> 할렐루야.
아멘.
응.
아멘.
응. 그 몸과 행동이 바뀌어져야 돼, 이제 여러분이 몸과 행동까지도.
아멘.
머릿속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그래서 막 부딪혀야 돼. 사람하고 부딪히고 환경 속에 부딪혀서 어떤 그런 것들이 또 오는 것이 여러분을 지금 계속 성공으로 진행된다 안 된다? 진행되고 있어.
아멘.
어떤 문제가 와서 나는 지금 꼬랑탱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수업으로, 응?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의 사람으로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지금 그게 좋은 축복 은혜야. 십자가 밑에 있지 않아. 십자가 위에서 이미 성공되었어. 다 이뤘어. 이름 속을 지금 여러분이 이제 몸 행동까지, 여러분 정신까지, 감정까지, 어?
여러분 가치관까지 지금 바꾸기 위한 거 지금 그거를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의 전화.
아멘. 아멘.
그 싸움을 지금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 근데 이것이 어느 정도 커트라인이 돼야 여러분 이제 무슨 말 알겠어요? 여러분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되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알아서 줄줄이 사탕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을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형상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방식대로 한다는 것은 내 옳은 소견대로 내 이치로 자꾸만 말씀을 어겨서 간다면 내가 하나님을 갖다가 내 맘대로 내 모양으로 심진주 모양으로 하나님을 지금 모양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렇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해가 안 가도 쳐야 돼. 어린아이처럼 있는 그대로 말씀대로 그냥 나를 쳐. 그냥 쳐. 이해가 안 가도 쳐. 이해가 안 가도 치라고 그냥. 그럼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래서 순종이 뭐보다 나? 제사보다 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는 것이 중요한가? 진정 아멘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인정하는 아멘. 내 안에 믿음으로 내 믿음이 아멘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아멘 아멘 하는 것을 내가 그대로 받고 내가 그리스도가 행하신 대로 나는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누가 나를 무시하면 어떻고 누가 뭐라고 하면 어떻고셔. 괜찮아. 이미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검증하고 가는 거야. 또 잘못됐으면 하나님 뭐예요 이거 하나님 이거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나 이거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 또 응답하셔. <laughs> 하나님 보여주시잖아. 응?
아멘.
응. 할렐루야. 응. 여러분 높은 단계에서 여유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배설물로 여기라고 했잖아. 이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서 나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지혜식이 지혜가 할렐루야. 세상의 것을 다 잃어버리고 세상 것을 다 나에게 떠난다 해도 그걸 다 나는 배설물로 여긴다. 이제 세상과 연연하지 않고 세상을 붙들지 않겠다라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 이기셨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